그때가 제가 30살이었어요. 30살 때 인생은 바뀌겠다 생각하고 도전했는데 사실은 잘 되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국가대표로 나가서 그때 제가 많이 느꼈던 건 직업으로서 제가 꿈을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마술사가 꿈이어서 계속해서 직업적으로 성공하려면 유명해지고 1등을 해야 된다 생각을 했는데요. 대회에서 마술만 딱 배우시는 게 아까 보면 풍선 아트도 나중에 한다고 했는데 제가 그 풍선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걸 저랑 함께 하시면 다 배울 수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오늘은 사용하지 않을 건데 어떤 건지는 알려드리긴 할게요. 일단 구성품은 넣어주시면 완벽하게 표가 안 납니다. 이런 걸 바로 여러분들 고정관념이에요. 똑같은 색깔의 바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왜냐면 방법만 딱 기억하세요. 이렇게 돼요. 이러면 이제 무대에 올라왔을 때도 그 마음 그대로 올라오시는 게 있습니다. 그 기억은 그냥 최대한 트릭을 확인했을 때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이번에 여기 보시면 마술공연봉사단 양성교육을 맡은 마술사 김인수라고 합니다. <laughs> 이번에 봉사단을 만들게 됐는데요. 제가 전달받기로는 문화에 취약하신 계층들을 위해서 저희 시립 어린이집 유치원 원장님들이 이제 마술을 배워가지고 공연을 가는 걸 제가 양성하는 걸로 제가 들었습니다. 너무 취지가 너무 좋아서 사실 저도 봉사단에 같이 참여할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다니면서 공연을 많이 보여주면서 문화를 알게 되는 시간을, 특별한 시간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진짜 최선을 다해서 원장 선생님들이 마술사가 될 수 있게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